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리니. 아멘. 우리 같이 옆에 계신 분과 뒤에 계신 분 우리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 또 한 번 인사합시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며 우리 곳곳에서 크리스마스 라이브를 했습니다. 교회에서도 하고 또 가정에서 또 일본 학교에서 회사에서 공원에서 또 역 앞에서 그리고 또 도청 앞에서 여기저기 우리 곳곳에서 또 노방으로 이렇게 라이브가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셨고 또 참여해 주셨고 또 봉사해 주셔서 한 주 동안 그 라이브가 정말 은혜 가운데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곳곳마다 울려 퍼지는 그 찬양의 소리로 말미암아 각양각색으로 참여한, 참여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준 그런 한 주가 되었습니다. 한 주 동안 크리스마스를, 크리스마스 라이브를 또 따라다니면서 또 진행하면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확신이 들었던 것은 아, 크리스마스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라는 그런 확신이 더욱 간절히 들었던 한 주였습니다.
아, 또 일주일 동안 여기저기 다니면서 라이브를 또 하면서 또 한 가지 느꼈던 것이 있다면 어, 이번 크리스마스 라이브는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며 했던 어, 특별한 기간 동안 했던 일이라 어, 특별한이라는 그런 단어가 어쩌면 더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크리스마스는 특별한이라는 그런 단어보다 오히려 일상이라는 단어가 더 잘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크리스마스라는 어떤 특별한 날, 어떤 특별한 곳에 찾아와 주셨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어느 누군가에 있어서는 평범한 일상 가운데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그 일상 가운데 찾아와 주셨고, 일상 속에 찾아온 그 기쁜 소식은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그들에게 기쁜 감동과 설레임과 큰 기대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일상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그날이 특별한 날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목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그냥 변함없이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속국으로 위치했던 그런 때였습니다. 이 장 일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까요? 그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명령을 내려서 온 세계가 인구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도 보시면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 시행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고향으로 갔다. 아, 로마의 황제로부터 인구, 인구 조사를 어, 이렇게 명령받은 사람들은 각각 자기의 고향으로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당시에는 자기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등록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 절처럼 어, 저마다 호적 등록을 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내려갔고, 그 내려가는 그 사람들 중에 요셉과 마리아도 있었고, 그들은 베들레헴이라는 그런 어, 작은 동네로 등록을 하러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황제는 왜 인구 조사를 했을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권력, 왕의 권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된 것이죠. 내가 이만큼의 백성을 다스리고 있고 내가 이만큼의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어떤 과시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사실 이 인구 조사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다윗 때도 이런 조사를 한번 했죠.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할 때 하나님은 결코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인구 조사를 하는 이유는 그 로마는 현재 전쟁을 치르는 중이었습니다. 인구 조사를 함으로써 전쟁에 투입할 수 있는 인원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또 세금을 어느 정도 거둘 수 있는지 정확한 인구 조사를 통해서 그걸 가늠하려고 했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보면 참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저 평범하게 자신의 인생을 또 자신의 일상을 살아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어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그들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일상을 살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가장 빨리 접하게 된 대상은 다름 아닌 바로 본문에 나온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왜, 왜 목자들이 가장 빨리 접하게 된 것일까? 왜 하필 이들이었을까? 왜 하필 목자들이었을까? 이 질문의 답이 오늘 설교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아, 본문에 등장하는 목자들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그 목자들이 조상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 필요가 있는데요. 학자들에 의하면 이 목자들의 조상은 레갑 사람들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레갑 사람들. 이 레갑 사람들이란 열왕기와 십 장, 열왕기하 십 장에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요. 당시에 레갑 족속의 요나답이 이스라엘의 왕 예후와 함께 이 종교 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예후는 마음이 변해서 우상을 섬기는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 죄에 계속 빠져 있습니다. 우상의 포도주 술잔을 나누며 여호와 신앙과 혼합 종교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요나답은 레갑 족속에게 명령을 하는데, 너희들은 집을 짓지 말고 파종하지 말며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합니다. 레갑 족속들은 이 요나답의 지시에 따라서 그들의 신앙을 지킵니다. 우상의 그 포도주 잔을 거부하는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이후 이 레갑 자손의 순종에 대해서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삼십오 장 오 절과 육 절 그리고 구 절과 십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에서 내가 레갑 가문 사람들에게 포도주가 가득, 단, 가득 찬 단지와 잔들을 내놓고 포도주를 드시지요 하며 그들에게 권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 자손도 절대로 마셔서는 안 된다. 구 절 십 절 말씀 읽으면 우리는 거, 거처할 집도 짓지 않고 포도원이나 농토나 곡식의 씨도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의 조상 요나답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실천하면서 장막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십일 절 말씀도 보시면 그들이 살게 될 장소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에 그런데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이 나라에 쳐들어왔을 때에 우리는 바빌로니아 군대와 시리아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야 하겠다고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 유다왕 여호야긴 그 왕 때 이 바벨론이 이제 쳐들어오는데 바벨론에서 많은 포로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목동으로 있었던, 목동이란 그 시대에는 가장 비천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들을 냅두고 그들 레갑 족속들만 그 땅에 남아서 삶을 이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레갑 자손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나답의, 요나답의 명령대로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집도 밭도 없이 오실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목동 생활을 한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평소처럼 일상을 살고 있었어요. 양을 지키는 삶, 양을 잘 치는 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어느덧 낮이 지나고 밤이 되었어요. 남들이 다 자고 있을 무렵 밤을 새서 당번을 정해서 그렇게 밤에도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양이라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어떤 도움 없이, 사람의 손길 없이, 목자의 손길 없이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약한 동물입니다. 눈도 보이지 않고 공격성은 전혀 없는 동물이라 어떤 뭐 큰 맹수나 뭐 어떤 작은 것에도 그저 목숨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약한 동물입니다. 당신의 특히나 그때에는 사나운 짐승의 공격이 아주 빈번했기 때문에 밤도 지키지 않으면 목숨을 뭐 뺏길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아주 약한 동물인데, 그것 때문에 한밤중에도 목자들은 충신이, 충실히 자신의 양떼를 지키는 일을 계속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이요, 이, 이 양은요, 그 양을 치는 그 목자들의 소유가 아니었습니다. 이 양의 소유는 사실은 베들레헴의 부자들의 소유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낮이나 밤이나 주인이 보나 보지 않나 밤에도 깨어서 성실과 정직으로 그 양떼를 꾸준히 잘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일상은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성실과 정직함으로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일상은 사실 어떤 특별한 날, 어떤 특별한 공간, 특별한 일보다 그들의 성실한 일상이 사실은 그들의 인생 가운데 훨씬 더 소중한 것이죠. 그리고 그 일상을 살아내고 있는 목자들에게 드디어 큰 기쁜 좋은 소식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일상을 살고 있는 그들에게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의 영광이 비추니 그들의 마음이 막 두려워, 두려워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려워한다는 것은 뭔가 어떤 무서운 그것 때문에 막 벌벌 떨며 그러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이들이 느꼈던 두려움은 하나님의 그 경이로움과 그 신비함에 압도당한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은 무서워서 떠는, 무서워서 벌벌 떠는 그런 두려움과는 조금 다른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구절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고 그들은 급히 달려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아냈다. 그들은 이것을 보고 나서 이 아기에 관하여 자기들이 들은 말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 이들이 두려웠지만, 이들이 막 어떻게 보면은 그 압도당한 그 마음이 있지만 다시 정신을 차리고 다시 그들이 했던 것은 급히 달려가서 자기들이 들은 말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주님을 기다리며 정직하게 성실하게 일상을 살고 있는 그들에게 먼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의 소식을 들은 그들은 바로 급히 자기가 들은 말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그들의 그러한 반응을 통해서 이 기쁜 소식, 다른 것과 바꿀 수 없는 이 기쁜 소식이 온 세상으로 전파돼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을 통해 기쁜 소식은 주님이 필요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아름다운 발걸음을 통해 그들을 통해 찾아가시는 주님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이번 주 라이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 한 주 동안 곳곳에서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이번 라이브는 교회에서도 하고 또 회사에서도 하고 또 학, 학교에서도 하고 공원에서, 노방에서, 또 가정에서 이 곳곳에서 들려오는 그런 찬양 소리와 간증의 소리에 전하는 이에게나 또 듣는 이에게나 큰 감동이 있던 한 주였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도 어, 이번 라이브 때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저희 가정으로 누군가를 초대해서 라이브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가정에서 우리 가수를 또 부르고 또 사람을 초대해서 이렇게 가정에 사는 건 처음인데요. 이 가정에서 라이브를 신청하기에 앞서 사실 저에게는 좀 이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교역자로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뭐 크고 작은 행사를 뭐 계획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 오늘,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뭐 설교를 하기도 하지요. 뭐 교회의 규모, 규모도 있기 때문에 뭐 대부분 이렇게 큼직큼직한 일을 이렇게 맡아서 하는 일이 뭐 많습니다. 그런 이유인지 저는 이번에 가정에서 이게 두 번을, 두 번의 라이브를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어, 솔직한 마음으로 좀 머뭇거림이 저에겐 있었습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한 가정을 위해서 찾아가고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당연히 맞지만 굳이 찬양사역자님을 우리 집으로 초대해서 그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어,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맞는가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게 되었어요. 성도님들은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저는 그래도 교역자고 뭔가 일을 진행해야 되고 또 찬양사역자님을 어디에 보내야 되고 이런 일을 하는 그런 역할인데 어, 우리 가정에서 그것도 두 번이나 찬양사역자님을 불러서 하는 것이 조금은 좀 다른 분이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뺏는 것은 아닐까, 이런 마음이 저에게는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가정에서 라이브를 두 번 정도 진행하면서 어, 한 영혼, 한 사람을 그 맞이하는 마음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가정에서 라이브를 준비하니 뭐 청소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랜만에 뭐 쌓여있던 그런 뭐 먼지를 털고 뭐 그랬습니다. 뭐 지저분한, 지저분한 것들은 이렇게 문 열면 그래도 안 보이는 구석에 다 이렇게 밀어넣고, 또 뭐 아내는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고, 심지어 제 아내는 손님이 오기 한 시간 전에는 화장실도 쓰지 말아라, 뭐 나가서 사용해라 뭐 이랬습니다. 또 뭐 새롭게 꺼내놓은 그 손 씻고 닦는 수건도 쓰지 말라고 그대로 두라고, 저는 휴지로 닦고 막 그랬죠.
전날부터 그 이제 일본 분들은 거의 이제 라인을 이용하니까 이 라인이 부르륵 부르륵 올 때마다 긴장이 되는 거예요. 혹시나 사정이 생겨서 못 온다는 메시지는 아닐까, 또 뭔가 일이 생긴 건 아닐까라는 걱정과 설레임, 그리고 긴장된 마음, 여러 마음이 막 동시에 찾아오는데요. 마음이 이렇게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의 마음이 잘 지켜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사히도 손님이 잘 찾아와서 그 라이브 한 곡 한 곡을 들으면서 정말 그들의 감동하는 모습을 보게 됐고요. 또 한 부부는 기모노를 정말 예쁘게 잘 차려입고 나와서 눈을 감으면서 그 라이브와 간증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또 함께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조심스럽고 떨리는 마음으로 한 영혼을 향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부르는 그 노래와 또 자신의 간증을 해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주님이 이곳에 정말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주님이 정말 한 영혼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깊게 누리는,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조금은 먼저 그 사람들보다 주님을 먼저 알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많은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그 감동을 이미 경험한 우리들이 아직 그 기쁨의 소식, 세상과 바꿀 수 없는 그 감동과 기쁨의 소식을 듣지 못한 누군가에게 내가 듣고 있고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느꼈던 것은 그 기쁜 소식을 들려주는 것을 통해서 주님은 또다시 그 영혼에게 찾아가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또다시 죽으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피 한 방울까지 다 보내시는 그 주님을 저는 이번 라이브를 통해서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마음이 어디 뭐 저뿐이겠습니까? 이번 라이브를 생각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봉사해 주시고 직접 라이브를 신청하고 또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또 그 일을 계획하고 했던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같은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의 설레이는 마음으로 급히 달려가 자신들의 들은 말을 전해주는 그 아름다운 발걸음을 통해서 부족하지만 상처가 나지만 그 일 통해서 우리 주님은 또, 또다시 한 영혼을 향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우리 모두에게 다 필요합니다. 누구에게나 예수님은 필요합니다. 누구에게나 이 따뜻하고 이 기쁜 소식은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것입니다.
십이월은 너무나 아마 바쁜 삶을 지내고 있을 것입니다. 교회도 또 우리 교역자들도 우리 성도님들도 각자의 일 때문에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나갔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십이월은 특별히 더 어, 많이 바쁩니다. 그리고 아마들 한 돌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한 해를 어떻게 살았나 아마 돌아볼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아, 감사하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진, 가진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일로 인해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 내 신앙이 한층 더 성숙해졌구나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아, 내 신앙이 흔들리는 인생의 가장 위기의 순간을 보낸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어쩌면 내 생에 가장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에게도, 아니 어쩌면 어떤 분들에게는 가장 최악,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에게도, 그 누구에게도 우리 예수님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쁘고 좋은 소식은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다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 그대에게도, 믿음이 식어가고 그 믿음이 식어가고 있는 그 누군가에게도, 길거리에 우연히 지나가다가 라이브 소리를 들어서 잠시 멈춰선 예수님을 모르는 그 영혼에게도, 내 자녀의 친구 엄마에게도, 매일매일 바빠서 마음의 여유, 여유가 없는 그 누군가에게도, 닥친 불행한 상황에 정말 어찌할 볼, 어찌할 바를 몰라 고민하고 있는 당신에게도, 누구에게나 크리스마스는 필요하고 누구에게나 예수님은 필요합니다. 백 명 이상이 모여서 찬양 사역자가 여기에 앉은 사람 보면서 신나서 정말 찬양하며 노래할 만한 그 백 명에게도 겨우겨우 집으로 초대해서 한 명을 앉혀놓고 찬양을 듣는 단 한 사람에게도 크리스마스는 필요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필요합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처럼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예수님의 임재하심으로, 예수님의 손대심으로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비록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 라이브는 오늘 저녁 여섯 시로 이번 겨울 크리스마스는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단 한 사람을 위해서 계속해서 그 기쁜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평범한 일생을 살고 있었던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 날이 특별한 날이 된 것처럼 그 소식을 듣고 이제는 전하는 발걸음을 통해서 그 복음을 들고 찾아가는 그 주님, 그날이 특별한 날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세상 모두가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모두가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주님 오신 날을 기억하며 기쁘게 우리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기쁘다 구주 오셨네. 우리 찬송 너무 잘 아시죠? 우리 찬송가 백십오 장입니다. 우리 함께 제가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난 급해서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누군가에게 찾아와서 그날을 특별하게 해주신 주님, 이제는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그 기쁜 소식을 듣고 그 생명의 말씀을 듣고 이제는 또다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 달려가는 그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크리스마스 라이브는 끝이 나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영혼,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